네, 이번에 소개할 기타는 ESP E two M two reverse 모델이 되겠습니다. 어, 이 친구는 지금 이에스피가 라인이 에, 이투 오리지널, 그 다음에 뭐죠? 에, signature, custom shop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이 standard 라인이 아, 이투로 아, 모델이 에, 변경이 됐죠. 이 친구의 특징은 에, flame, 에, maple top이 양쪽으로 아주 killer top처럼 올라가 있는 모델이고요. NTB, through neck, 에, three piece, 에, body, wing에 이게 지금 maple one neck으로 되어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이에스 십오, 이 몇 년식이죠? 이게 십오 년인가요? 십삼인가요? 아무튼 이 reverse head라 ebony 지판이 들어가는 모델이고, 아, abalone 아, inlay에 ESP 로고까지 각인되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EMG 팔십일 humbucker 두 방이고요. 예, one volume, 아, three-way switch, Floyd Rose까지 되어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이 친구는 또 reverse head이기 때문에 이, 이 고음 쪽, 이, 아, 저음 쪽 이 부분이 아, 좀 스케일이 길기 때문에 sustain이 아주 굉장히 상당한 기타죠. 또 neck through body라 body도 아주 무게감도 있지만은 뭐 초강력 아주 thrash metal 아, 사운드를 내시기에 아주 적당한 마이클 로메오 예, Symphony X 사운드를 그대로 내신 기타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최고의 메탈 기타 이투 ESP 엠투 reverse 모델이었습니다.